자, 이어집니다. 강북삼봉 성동우리. 자, 조정한 서브, 자, 발바닥 서브. 회전이 많은 리시브로 갔어요. 자, 찬스볼입니다. 자, 이 단 찬스예요. 아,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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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아, 위기입니다. 삼봉.
괜찮아, 괜찮아.
자, 성동우리 다시 역전입니다. 십칠 대 십육. 자, 종반. 자, 우리 강북삼봉 웃어야 돼요. 지금 성동우리 웃고 있습니다. 웃는 팀이 이깁니다. 발바닥 서브. 자, 리시브 갔어요. 아, 삼 단 A킥 김태현. 십칠 대 십칠. 김범태 서브. 자, 하이 서브.
영 코트 코치 보십시오. 거기 팀은 좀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양국 팀이 각 코트에서 지금 진행 중이기 때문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찬스입니다. 톡 올리고, 네, 힘 조절했어요. 김태현. 좋아요. 이 단 A킥. 십팔 대 십칠. 다시 앞서가는 삼봉. 자, 성동우리 우수비가 조금 약한 것 같습니다. 우수비 쪽으로 집중적인 서브. 조정한.
팔 코트 삼 경기 장미 이십이 대 강남 대 발칸 A, 발칸 A 대 강남 C 팔 코트로 출전해 주시기 바랍니다.
조정한 리시브네요. 네, 정영교 발코, 발코 빗나갔습니다. 십구 대 십칠. 네, 성동우리 작전 타임. 또 쉬어갑니다. 영희초등학교.